진료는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페니실린은 설파제는 반코마이신에 요즘은 카바페넴이라는 그 어, 항생제에도.
어떤 분은 비아그라야말로 그 남성들을 부활시킨 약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 약이 실제로 그렇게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까? 약에 대해서 여러 측면으로 접근할 수 있지만 나는 역사로 이야기하고 싶다. 지나간 역사를 살펴보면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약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 수 있다. 약의 과학적 이론을 다루면서도 일반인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야기하고 싶다. 안녕하세요. 게으른 책 읽기 김태훈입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린 이 오프닝은요, 아, 오늘 소개할 아, 역시 책의 프롤로그의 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먹는 약의 효능, 그리고 그 약의 역사. 최근에는 어떤 개인과 국가 뭐 이런 것에 대한 역사보다는요, 어떤 사물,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게 되는 어떤 대상 혹은 음, 어떤 사건에 대한 역사를 찾아가는 책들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흔히 쓸데없는 <laughs> 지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약의 역사를 모른다라고 해서 약효가 사라지는 것도 아닐 거고요. 또한 아, 그 약의 어떤 쓰임새를 우리가 직접 판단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역사를 모른다라고 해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약의 어떤 종류가 달라지는 것도 아닐 겁니다. 그런데 이 약의 역사, 인류를 구한 열두 가지 약 이야기가 하고 있는 약의 역사는 우리의 역사가 약이라는 하나의 작은 소재를 통해서 어떻게 발전해 왔고 또한 어떤 방향으로 발전해 갈지에 대한 아주 좋은 지침서와 같은 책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이 책과 함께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부의 첫 번째 코너죠. 언박싱입니다. 네, 오늘도 이 책 안에서 저희가 오프닝에서 소개했던 그 책을 꺼내보겠습니다. 자, 인류를 구한 열두 가지 약 이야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책의 표지는 아주 컨셉이 명확하죠. 캡슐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어, 버튼이 담겨져 있습니다. 마취제에서 항암제까지 고통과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해준 치료약의 역사라고 되어 있는데 어, 폰트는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너무 정직한 폰트를 쓰셔가지고 예, 책이 좀 딱딱하게 느껴집니다. 사실 약 이야기라고 하는 그 선입견 자체가 조금 딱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폰트를 조금 더 귀엽게 썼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책의 어, 편집은요, 음, 평범합니다. 대신 중간중간에 이렇게 희귀한 과거의 사진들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호기심을 이제 불러일으키고 있고요. 어, 챕터는 열세 개로 나눠져 있는데 어, 그중에서 약에 대한 본격적인 이야기가 열두 챕터고 일 장은 일종의 서문 같은 형의, 어, 서문 같은 그런 내용이야. 병이 있으면 약도 있다 하면서 진시황의 사례를 들어서 진시황이 이제 영원히 살려고, 어, 그죠? 영원히 살기 위해서 여러 약들을 이제 찾아다녔는데 결국은 그 약을 그 과하게 먹는 <laughs> 바람에 세상을 떠난 어떤 아이러니한 상황들을 이야기하면서 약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항생제, 말라리아 치료제, 환각제, 소염 진통제, 마취제, 근이완제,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이죠. 비타민 비, 스타틴, 혈, 혈압약, 비아그라, 표적 항암제. 이렇게 열두 개의 약을 통해서 인류의 역사를 이제 찾아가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항생제들이요, 대부분 일 차 세계대전의 그 전쟁에 쓰였던 독가스에서 이제 추출한 뭐 이런 것들로서 이제 만들어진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쉽게 이야기해서 독과 약이라는 건 그 양에 따라 결정이 되는 것이지 어떤 특정한 성분이 아니다. 우리 일상에서 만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요소들을 통해서 우리가 약을 만들어내고 그 약을 통해서 과용에 의해서 부작용이 생기기도 하고 또한 그 적정한 약을 통해서 어 치유되기도 한다라는 이야기를 적어놓고 있어요. 근데 흥미로운 것은 바로 그런 것들을 실제 역사 속에서 일어났던 사례들 또한 특정한 인물들을 통해서 어 펼쳐 보이고 있기 때문에 책을 읽는 것이 지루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조금 아쉬운 것은 아, 어쩔 수 없었던 부분일 수도 있겠는데 전문 용어가 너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책 꼭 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음, 우리는 우리 몸에 관한 것에 대해서 너무 모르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백 세 시대를 살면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어떤 종류로든 그 병에 걸리게 돼 있고 또한 평상시에도 작은 증상들을 가지고 수많은 약들을 먹어 나가는데 그 약들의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졌고 또한 그 약이 가지고 있는 효능과 부작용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재미있게 풀어낼 수 있는 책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보고 친구들하고 술자리에서 떠들기에도 <laughs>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많고요. 또한 내 몸을 알아가고 내 몸을 스스로 어, 주권을 가진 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전 이 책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김태훈의 게으른 책 읽기를 보고 계십니다. 저는 인류를 구한 열두 가지 약 이야기의 작가 정승규입니다.
저희는 어릴 때 이런 구호를 어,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진료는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네, 이게 아마 의약분업이 되면서 어린 시절이 아니었군요. 그때도 중년 아니었나 난? 네, <laughs> 의약분업이 되면서 이제 주로 어, 이야기됐던 그런 구호였던 것 같은데, 자, 우리는 참 하루에도 몇 가지 약을 먹죠. 그런데 우리는 그 약이 어떤 병에 필요한 약이다 정도만 알고 그 약 자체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죠. 어, 많은 분들이 뭐 쓸데없는 호기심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배경과 역사를 알게 되면 아마도 우리 몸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갖게 되고 그 약 하나에 대해서도 한번 좀 더 고민해 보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인류를 구한 열두 가지 약 이야기의 저자. 지금은 부산에서 약국을 경영하고 계신 현직 약사님이시기도 합니다. 자, 이 책의 저자죠. 정승규 작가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이, 반갑습니다.
네.
먼저 이 책, 아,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예.
어, 전 사실 하루에 봤어요.
어우, 예.
어, 그 어차피 이제 전문적인 용어가 있는 부분은 그냥 포기하고 이건 뭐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laughs> 넘어가고, 나머지 이제 그 약이 만들어진 어떤 역사, 거기에 얽힌 이제 에피소드 이런 것들이 굉장히 흥미로워서 그 보게 됐는데, 제가 이제 깜짝 놀랐던 게 여기 뭐 고대 그리스 신화부터 러시아 전쟁사, 중국 역사, 뭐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사, 뭐 정말 방대한 인류의 역사 자체를 이제 가지고서 이 약을 설명하시는데 그걸 일일이 다 그러면 공부를 하신 거예요.
음. 원래 저 어릴 때부터 역사를 좋아해가지고요. 뭐 조금 역사와 또 과학이라든가 약에 관련된 그런 것을 좀 좋아하다 보니까 역사 내용이 많이 들어가게 됐습니다.
책을 내실 때 이거 재밌겠는데? 라는 생각도 하-, 하셨기 때문에 이제 내셨겠습니다만 왜 이런 이야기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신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제가 이제 약대를 다닐 때 좀 아무래도 약대 다니다 보면 전공 공부를 많이 하게 되잖아요.
네.
대학원 다닐 때도 그렇고, 그러니까 뭐 전공책이라든가 논문이라든가 이런 것은 상당히 좀 아주 전문적이고 전공하는 사람들만 보거든요. 근데 꼭 전공자의 입장에서는 조금 중간 계층의 중간 난이도의 그런 책이 좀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공부를 한다는 것이 단기간 되는 것도 아닌데 오랫동안 해 나가기 위해서는 어떤 이 약에 얽힌 역사나 철학이라든가 배경 같은 것들이 실제로는 더 그 연구를 진전하게 어, 시키는 원동력이 되거든요. 근데 그런 자료가 없었기 때문에 어, 이제 좀 제가 뭐 졸업을 하고 많이 시간이 지났지만 어, 제가 이제 이 책을 좀 써가지고 그래도 나 뭐 만들어 놓으면 후 세대에 많이 도움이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음, 네. 여기 이제 열두 가지 약이 등장을 합니다. 아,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흔하게 만나게 되는 약부터 그 어떤 중대한 질병이 걸렸을 때 이제 만나게 되는 이제 항암제 같은 이 약들을 이제 골라내신 어떤 기준 같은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좀 역사적으로 큰 파- 어, 영향력을 주었고 또 그리고 파급력을 주는 약을 위주로 그 선정을 했는데요. 어, 또 사람들이 또 좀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그런 약도 필요하거든요. 너무도 어렵거라든가 어려운 약이라든가 어, 좀 잘 접해보지 못한 약들은 아무래도 대중성이 좀 떨어지니까 역사적으로도 중요하면서도 잘 알려지고 그리고 실제로도 어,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약을 위주로 그렇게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의 인류, 지금 현대를 만드는데 가장 중요했던 약을 하나만 꼽는다면 어떤 약이 있을까요?
어, 단 하나를 뽑는다면 아무래도 페니실린을 꼽을 수 있습니다.
항생제.
맞습니다.
아, 그 항생제 발명 전과 후로 봤을 때 어떤 그 인류의 어떤 뭐 생존율이라든지 뭐 이런 게 그게 크게 차이가 나나요?
어, 크게 차이가 나죠. 예전에는 그 조그만 상처로도 사람들이 많이 죽었거든요.
아, 이렇게 감염이 되니까.
맞아요.
네.
그런 어떤 감염병이 많았고 전염병을 통해서 대량으로 사람들이 많이 죽고 했는데 이런, 이런 페니실린이 등장함으로써 이런 어, 눈에 보이지 않는 감염증으로부터 상당히 해방되게 되었거든요.
뭐 이 차 세계대전의 결과는 결국 그 페니실린이 결정지었다. 처칠이 그 심한 독감인가요? 뭐 걸렸을 때, 폐렴인가 걸렸을 때 그 페니실린이 없었다라면 살려내지 못했을 거다.
음, 음, 음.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 차 세계대전의 진짜 영웅은 페니실린이다. <laughs> 뭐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
뭐 여러 가지 좀 설이 있긴 한데요. 뭐 실제로는 그, 어, 처칠은, 처칠은 그 설파제가 이제 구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설파제.
설파제는 이제 페니실린 전의 항생제인데요. 뭐 페니실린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처음에 나왔을 때는 어, 감염증을 치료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었고요.
네.
오히려 이제 페니실린은 그 이 차 세계대전 때 미군들이라든가 군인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죠.
아, 미군들이나 군인들.
맞아요.
어, 막 배에서 오래 시달리고 그러니까 이제 면역력이나 이런 게 다 떨어져 있고 이러다가 어떤 감염증이 오거나 또 독감 같은 게 걸렸을 때 그 약을 먹고 이제.
맞아요. 또 상처가 났을 때 총상이라든가 긁히, 긁힌다거나 뭐 어떻게 그 어, 전쟁 중에는 크게 상처가 많이 나잖아요.
그렇죠.
이럴 때 이제 페니실린이 들어가면 세균을 다 잡, 잡을 수 있었기 때문에 어, 생존율이 상당히 높아졌죠.
네. 사실 이 책을 보면서 느끼게 되는 것이 인류의 역사는 정말 전쟁의 역사구나라는 걸 생각하게 되는 게 거의 많은 약들이 전쟁 기술 혹은 전쟁 때문에 이제 만들어지고 보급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 예, 맞습니다. 잘 보셨습니다.
네. 약 이야기는 아닙니다만 제가 그 어떤 다큐멘터리를 보게 되니까 면도기가 팔려나간 게 전쟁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지?
음,
라고 봤는데 일 차 세계대전 이전까지는 서양 사람들이 면도를 안 했다는 거죠. 이게 남자의 어떤 멋이다. 근데 이제 독가스가 살포가 되니까 군인들이 방독면을 써야 되는데 수염이 있으면 이게 가스가 들어오니까 그래서 군대에서 보급을 하면서 그게 이제 군대에서 면도를 하던 습관이 남은 남자들이 사회로 돌아오면서 이제 면도가 이제 아주 멋있는 쿨한 남자, 전쟁터에 다녀온 남자들의 어떤 멋있는 뭐 이런 표식처럼 되면서 이제 면도를 시작했다는 건데 약은 뭐 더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네.
제가 잠깐 소개를 했었는데 이 항암제 같은 경우 그 일 차 세계대전 때 썼던 어떤 독가스의 원료에서 이제 추출된 것을 가지고 항암제 쓴다 이런 얘기도 읽었었는데
아, 그렇죠. 보통 일 차 세계대전 때는 여러 가지 그 독가스가 나오게 됐는데요. 대표적으로 황 머스타드, 황 겨자가스가 나왔거든요. 이 차 세계대전 때 질소 겨, 겨자가스가 나왔어요. 그게 이제 지금 항암제의 시초가 됩니다.
항암제의 시초가 된다. 항생제부터 항암제까지.
약사로서 이 약이 이제 세상을 구한 여러 가지 어떤 이야기들을 하셨습니다만 최근에 와서는 사실 약이 없다라기보다는 그 오남용에 의해서 슈퍼박테리아 같은 그 세균들이 이제 출현을 하게 되고 약으로서 잡을 수 없는 어떤 말하자면 인간이 그 재발등을 자기가 찍은 듯한 그런 일들도 벌어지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그 항생제라든지 기타 약의 오용 사례는 어느 정도 있나요? 최근에
어, 아직까지는 크게 이슈가 되지고 있지는 않지만 전 세계적으로 이제 많은 그 슈퍼박테리아의 출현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많이 좀 죽어 죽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 통계에 의하면 이천오십 년에는 한 천만 명이 슈퍼박테리아 감염으로 사망한다고 하거든요.
천만 명이요.
예. 그러니까 지금 한 암에 의한 사망률이 한 팔백오십만 명 정도?
전 세계에서.
전 세계 정도로 본다면 이게 어, 인간이 박테리아, 어, 박테리아를 슈퍼박테리아를 이기는 어, 항생제를 개발하지 못한다면 어, 예전과 같이 그런 전염병으로 상당한 그 인명피해가 일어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게 참 약이라는 게 한국 사람들 어떻습니까? 최근엔 그래도 그 진단이 필요한 처방전이 있어야 되는 그 약들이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좀 사라진 것 같아요.
음,
옛날엔 그냥 감기 걸려서 병원에 가면 그냥 센 약 주세요 막 이러면 약 먹고 나서 한 이틀 동안 누워 있어야 되고 막 이렇게 띵 해가지고 막 이런 약들도 있었는데.
<laughs> 맞아요. <laughs> 그렇죠. 사실 그 항생제의 오남용을 줄이기 위한 용- 어, 방편으로 이천 년도에 의약분업이 도입이 되었거든요. 하지만 그, 그 항생제의 오남용이 그렇게 많이 줄진 않았어요. 사실 병원도 좀 아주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처방하는 그런 것 때문에 문제가 된 적도 있고요.
아,
실제로 이제 병원에 가면 그런 어, 슈퍼박테리아 같이 잘 안 죽는 그런 감염균이 오히려 병원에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옮아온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고요.
맞아요.
음.
뭐 대표적으로 반코마이신에 내성을 가지는 균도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상당히 좀 문제가 되고 있고요. 요즘은 카바페넴이라는 그 어, 항생제에도 내성을 가진 균,
가장 강력한 항생제인데.
그렇죠. 그런 것들이 이제 어, 많이 생기다 보니까 항생제 개발은 어, 개발은 더딘데 그 세균의 이 내성 발견 발생률은 높아지다 보니까 사실 인류가 좀 상당히 지금 어, 준비를 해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대한민국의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약사고 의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약 먹다가 증상 좀 덜해지면 어?
음.
그만, 그만 먹어야지? 하고서 이제 그만 먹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그런 슈퍼박테리아라든지 슈퍼 그 이 바이러스들을 만들어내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작은 그 세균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 가지고 항생제를 써가지고 잡을 수가 있는데 어, 약을 먹다가 임의로 이제 그 중단함으로써 오히려 더 이 센 균을 만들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어, 일반적으로 이제 그 전문가들이 뭐 그 이야기했을 때 그에 대해서 어, 용법을 잘 준수해주면 좋은데 사람들이 좀 자의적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죠.
네. 이 책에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이제 그 <laughs> 제일 인상적이었던 게, 인상적이라고 하면 또 굉장히 또 오해하실 것 같은데 비아그라예요. <laughs> 왜 웃어? 왜 웃어? 아니 순수 왜 얼굴은 빨개지는 거야 또? 내가 <laughs> 순수하게 접근을 하는 건데 페니실린은 이제 인류를 구한 약이다라고 하는데 어떤 분은 비아그라야말로 그 남성들을 부활시킨 약이다 이런 이야기도 하거든요.
음.
이 약이 실제로 그렇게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까?
어, 거의 임상 자료를 보면 한 열 명 중에 일곱 명, 한 여덟 명 정도는 효과를 본다고 나오거든요.
네.
어, 그러면 상당히 많이 그 높아진 거죠.
그러니까 삶의 질을 이제 바꾼 약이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해피 드럭이라고 합니다.
해피 드럭.
예전에는 아프고 질병이 있을 때 이제 치료하는 개념으로 많이 들어갔다면 요즘은 이제 사람들이 수명이 늘어, 늘어나고 하니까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그런 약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어요.
삶의 질을 높인다. 우리가 그 약을 먹지 않고 그 증상이 있어서 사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 그것이 아니라 이제 어떤 삶의 질을 높여서 좀 더 행복하게 살게 만드는, 그래서 그것이 해피 드럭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군요.
맞아요. 음.
대부분의 약을 먹는 분들은 몸이 어디 아픈 게 아닌데
뭐 오용하는 경우가 참 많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약으로 다이어트를 한다.
어, 외국에서 뭐 여행 갔다가 사왔는데 이 약이 뭔지, 어, 이거 먹으면 좋은지.
뭐 드시는지 궁금해요.
<laughs>
네.